그러면 아모프레 브랜드가 정말 이렇게 현대에서도 진짜 순식간에 완판됐다고 들었어요.
네.
그때 직접 나가셨잖아요.
네네. 아, 나갔었죠, 나갔었죠.
그러면 다른 일반적인 기성복에 비해서 어떤 게 다른 건지.
일단은 그냥 편하게 우리 옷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린다면 제가 오늘 저희 제품을 입고 왔는데, 아, 감사합니다.
네. 저도. 네.
저희 제품의 장점은 수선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길이 노수선.
네. No 수선입니다. 제가 사실은 그 신장이 크지가 않아요. 네, 제가 이제 뭐 168cm의 신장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저는 예전부터 뭐 청바지를 너무 좋아해서 뭐 공감하실 수도 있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청바지를 너무 좋아해서 항상 옷을 사면 바로 집에 오지 못했어요.
아, 네. 아, 중간에 수선을.
중간에 꼭 수선실에 들리거나, 네, 아니면은 이제 옷을 들고 오고 싶어도 그 백화점 측에서나 그 샵에서의 배려로 저희가 수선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그 되게 잘하는 데 가야 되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멀쩡하게 걸려있던 대로 입지를 못하고.
그러니까 한 번도 네, 반바지 말고는 쉽지가 않았어요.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꼭 그 수선을 하지 않아도 혹시나 저희가 칭하는 대부분의 저와 같은 친구들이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아. 예. 예. 너무 예쁜 거야.
근데 저는 사실
난 너무 예뻤어. 이게 뭐, 그러니까 보자마자 너무 예쁘잖아요.
아, 그래요?
예.
네네. 아, 감사합니다.
어떤 게 다른 건지 제가 알기로 우리나라의 평상 그 기본적인 바지 길이가 100cm로 기준으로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나와 있다면
근데 그게 멀쩡하게 맞는 분이 사실 별로 없어요.
우리 제품 같은 경우에는 89cm입니다.
예. 아, 거의 한 10cm 이상.
네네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저 현재 제 키가 167cm인데 딱 기장감으로 봤을 때는 복숭아뼈 위로 이쁘게 딱 올라올 수 있는 정도의 어떤 길이감을.
예. 근데 이게 그렇게 되지 않으면 예를 들어서 미국 바지 옛날에 제가 승무원 출신이잖아요.
네. 네네네네.
승무원 했을 때 외국에서 되게 이쁜 바지를 사면 진짜 늑골까지 와요.
그렇죠, 그렇죠.
늑골까지 오고 바닥에 깔려.
네네네네.
그러면 그거 패턴을 줄이면 패턴 자체가 이상해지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너무 뭐 디테일하게 막 이렇게 설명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이 밑단이 수선을 하게 되면 이 밑단에 디테일이 있는데 그게 사라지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저 같은 경우에도 바지를 수선을 하면 요 밑단의 디테일과 요 위에 디테일이 좀 맞지 않아서.
아, 전문가 같으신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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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밑에 만약에 뭐가 이쁜 게 들어가 있다 그러면 그걸 잘라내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아, 그런 아쉬움이 너무 커서 그렇다면 정말 수선하지 않고도 그냥 청바지를 있는 그대로 이쁘게 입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 바지를 만들게 됐고요.
아. 아. 특히 지금 패턴을 보니까 약간 이렇게 오마지게 돼서 배기 핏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만약에 이게 길게 나왔어. 중간 잘라. 그럼 말도 안 되는 데서 끝나는 거야.
네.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런 게 싫으셨구나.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생각보다 좀 허벅지에 두께감이 있으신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너무 핏한 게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진짜 뭐 어떤 분들은 그냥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조세호가 그냥 모델로 참여한 게 아니냐라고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이 브랜드 네이밍부터 시작을 해서 처음부터 기획을 하고 같이 회의를 하고 어떻게 보면 요즘에는 뭐 부캐라는 캐릭터에 대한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아. 모든 것들을. 예. 예. 그죠? 예.
그냥 방송 일을 열심히 하고 저는 어떻게 보면 제 나머지 시간을 제가 예전부터 살짝 꿈꿔왔던
음.
이게 부끄럽네요. 내 브랜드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laughs> 아니, 그거 너무 이해해요.
네.
너무 이해해요. 저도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봉제학원, 패션학원 막 다녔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색깔이 블랙이고 지금 이게 보통 보시는 중청입니다.
네. 중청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요 아이보리 칼라 하나 이거 너무 예뻐.
이 바지가
아이보리 칼라, 그 다음에 여름에 굉장히 폭발적인 인기에서 연청, 이렇게 지금 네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연청. 처음에 이제 3월 9일날 저희가 런칭을 하게 되는데요. 이 중청, 그리고 흑청, 그리고 crimson을 시작으로 네, 시작을 했고요.
크림진, 그 다음에 약간 아이스 느낌 나는.
그리고 아이스 느낌이 나는 연청을 이제 여름에 좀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준비를 하게 됐었죠.
네. 그리고 제가 입은 건 사실은 이거예요.
맞습니다.
이것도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는 이제 이번 FW에 저희가 색깔을 두 가지로 했고, 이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자켓까지 있는데, 이 바지 같은 경우에도 뭔가 그냥 좀 편안하게 배기 핏처럼 그냥 다임 팬츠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너무 전문 용어 쓰는 것 같아서 부끄러운데 그냥 이렇게 좀 편안하게 루즈하게 입을 수 있는 핏을 한번.
네. 그레이. 네. 아니, 아우, 있어 보입니다. 예. 예. 아니, 남성분들 옷이지만 여자분들도 이게 약간 걷어서 입으시거나 저처럼 그냥 헐렁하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바지 여자 바지에서 참 찾기가 어렵거든요.
네. 네네네.
어려워요.
그래서 저 너무나 감사하게도 그 팝업 때도 그렇고 이제 우리 여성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오히려 그냥 boyfriend fit처럼 굉장히 좀 편안하게 네, 입으시는 것 같다고.
네. 네. 아. 자, 그러면 지금 모델분이 준비가 돼 있어요.
네.
그래서 모델분 모셔가지고 같이 한번 핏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마이크 찾았어요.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아모프레 이번 시즌 모델을 맡게 된 노와주라고 합니다.
네.
혹시 모델 선정에도 직접 관여하신 거예요?
아, 그럼요. 일단은 저희도 이제 룩북을 촬영을 하고, 그리고 또 아모프레라는 이제 우리 브랜드를 또 함께 할 수 있는 모델분이 어떤 분이 계실까 했을 때 사실상 이 옷을 가장 잘 소화할 수 있는 분을 좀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을 때 딱 저희가 생각하는 그 느낌을 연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모델로 모시게 됐죠.
네. 아, 네. 직접 블랙 칼라 입으신 거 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정확하게 알겠는데요.
네네네.
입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좀 편하셨어요?
네, 일단 재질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수선이 필요 없으니까 뭔가 이렇게 뭔가 맞춤 옷 같은 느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러니까 제가 제품 공부를 해보니까 스판 성분이 살짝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스판이 사실 많으면 옷의 느낌 자체가 약간 매트한 느낌이 사라지고 좀 번질돼요. 그래서 스판 성분도 되게 약간 강도를 잘 조절하신 것 같고 그런 부분들 보니까 아, 진짜 정성을 다해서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제가 진짜 그 팝업을 할 때 어떤 분이 오셔서 진짜 제 손을 잡으시면서 아, 세호 씨, 나 진짜 바지 수선 안 한 거 한번 입고 싶었는데 고맙다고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아니, 이게 수선을 여기 보니까 아랫단이 안쪽에 보시면 여러분 지금 보이세요?
네.
이게 사슬 체인 스티치라고 해가지고 조금 고급 봉제예요.
네네. 네네네네.
근데 만약에 수선을 하게 되거나 그러면 이걸 다 풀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것까지 다시 이게 아까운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그냥 자르지 말고 그냥 내가 좋아하는 바지 나를 위해서 이쁘게 입어보자는 마음으로 이 디자인을 만들게 된 거죠.
네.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저희 지금 코디를 되게 간단하게 입으셨어요. 아모프레 지금 입으셨잖아요. 스타일링 좀 제안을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옷을 입을 때 그냥 깔끔한 걸 너무 좋아해요.
네.
그냥 뭐 항상 뭐 깔끔하게 어디 봤을 때도 너무 티나지 않고 그냥 깔끔하게, 하지만 뭐 조금씩 조금씩 뭐 유니크하게 조금 재미가 들어있는.
아, 네. 엣지 있게.
근데 사실 이 옷 같은 경우에도 그냥 흑청에 그냥 깔끔한 검은색 니트, 그야말로 색깔 배합이 잘 되어 있는데 이 안에 이런 스티치나 이런 부분들로 약간의 이렇게 살짝 재미를 네네네네 줘봤습니다.
네. 아, 그럼 아웃커팅이네요. 오.
그래서 제가 평소에 너무나 뭐 좋아하는 스타일의 옷들 중에서도 내가 가장 표현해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를 고민을 해서 어떤 기장감이나 그런 것들도 한번 잘 고민을 해봤던 것 같아요.
네. 네. 자, 여기에 지금 아모프레 지금 네이밍이 들어가 있어요.
네네.
마치 작품에 항상 작가님들 사인하시는 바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사실 이제 어떻게 여기다 하게 됐냐면, 사실 제가 의외로 낯을 좀 많이 가려요.
네. 아, 그러세요?
예.
혹시 A형? 아, <laughs> 뭐지?
B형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내가 하는 거를 너무 잘하고 싶지만 뭔가 좀 약간 부끄러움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laughs> 아니, 그래서 오늘 라이브 방송을 할 때도 판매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을 쓰고 싶지 않아 하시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어느 정도였냐면 사실 팝업에 오셨을 때 어떤 분이 주저하시길래 사지 마세요 그랬어요, 제가.
네. 그러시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왜냐면 그게 그냥 모르겠어요.
홍보도 안 하시고.
뭔가 이 옷이 너무나 이쁘지만 그냥 이게 저 때문에 혹시라도 구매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계셔서 진짜
그렇죠.
아.
본인한테 어울리면 사실 적극적으로 좀 사주세요 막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약간 제가 부끄러움을 타서 그런지 부끄러워요.
되게 부끄러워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처음에 이 브랜드를 냈을 때 어디다가 우리가 이 브랜드 로고 쓰면 좋을까 했을 때 뭔가 앞에다가 이렇게 하면 저 이거 입었어요 라고 하는 것 같아서 제가 그냥 그래도 어디 건지는 알려주고 싶어서
아, 여기다가.
네.
수줍게 요 뒤에다가 숨겨놨습니다.
근데 이 수줍은 게 너무 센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바지에 이렇게 여기에 자수가 있는 거는 아마 처음이지 않을까.
그렇죠.
예, 지금 여기도 여기 딱
네네.
네.
네, 여기 있습니다.
수줍게 딱 여기. 그죠? 딱 요런 식으로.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아모프레를 입고 다니는 우리들끼리의 어떤 신호 같은 느낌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예, 그죠?